2025년 개발자 채용 시장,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죠? 누구는 엄청난 기회라고 하고 또 누구는 완전 위기라고 하고 AI 혁명이 모든 판을 뒤엎고 있는 지금, 여러분은 이 변화의 파도를 어떻게 타야 할까요? 오늘 저랑 같이 이 복잡한 시장의 지도를 한번 제대로 그려보시죠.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1,400억 원. 이게 대체 무슨 돈일까요? 놀라지 마세요. 이게 바로 메타가 단 한 명의 최상급 AI 인재를 데려오려고 제시했던 최대 연봉입니다. 지금 실리콘밸리에선요, 이런 식으로 서로 인재를 빼가는 밀렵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전쟁입니다, 전쟁.
근데 이런 상황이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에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러니까 2020년에서 21년까진 개발자 골드러시라고 불릴 정도로 좋았잖아요. 그러다 2022년부터 시장이 확 얼어붙는 대격변을 겪고, 이제는 AI가 모든 게임의 룰을 새로 쓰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정말 호황, 불황, 그리고 재탄생이라는 한 편의 드라마 같지 않나요?
그럼 먼저 그야말로 눈부셨던 시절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파트, 개발자 골드러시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2020년과 21년에 그렇게까지 사람을 못 뽑아서 안달인 그런 채용 열풍을 만들어냈을까요?
크게 보면 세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첫째, 금리가 낮으니까 시장에 돈이 넘쳐났고 그 돈이 스타트업으로 막 쏟아져 들어간 거죠. 둘째, 메타버스다, NFT다 하면서 새로운 기술 키워드가 빵빵 터지니까 너도 나도 개발자 모시기에 혈안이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모든 산업이 울며 겨자 먹기로 디지털 전환을 서둘러야 했어요. 이 세 가지가 딱 맞아떨어지면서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 만들어진 겁니다.
하지만 뭐 영원한 파티는 없죠. 두 번째 파트, 돈줄이 마르다입니다. 2022년부터 이 뜨거웠던 시장이 어떻게 싸늘하게 식어갔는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우리나라 스타트업 투자 금액인데요. 2022년에 11조 원이 넘던 게 2023년에는 5조 원대로 1년 만에 말 그대로 반토막이 나버린 거예요. 시장의 돈이 이렇게 말라버리니까 채용 시장이 얼어붙는 건 너무나 당연한 수순이었겠죠. 그 결과는 정말 혹독했습니다. 특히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하려는 신입 개발자들한테는 문이 그냥 쾅 닫혀버렸고요. 잘 나가던 빅테크들도 성장보다는 수익성에 집중하기 시작했죠. 권고사직이란 말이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자리는 몇 개 없는데 지원자는 몰리니까 경쟁은 훨씬 더 치열해졌어요. 심지어는 네카라쿠베마저 2025년 신입 공채를 중단한다고 할 정도니까요. 한마디로 힘의 추가 완전히 회사 쪽으로 넘어가 버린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다들 춥다고 아우성인 혹한기 속에서 아주 이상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세 번째 파트, AI 인재 전쟁입니다. 모두가 겨울인데 딱 한 분야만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여름, 완전 딴 세상이었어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업계에서는 전 세계에서 진짜 AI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top tier 개발자는 고작 수백 명뿐이라고 봐요. 생각해보세요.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이렇게나 적으니 메타나 구글, 오픈AI 같은 공룡 기업들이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부르면서 서로의 인재를 훔쳐오는 전쟁을 벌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아마 많은 개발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또 한편으론 가장 두려워하는 그 질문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네 번째 파트, 나의 새로운 AI 동료입니다. 과연 AI는 내 밥그릇을 빼앗을 위협일까요? 아니면 날개를 달아줄 도구일까요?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 이런 말을 했죠. 코딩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프로그래머다. 와, 정말 이 도발적인 한마디가 지금 개발자들이 느끼는 불안감의 핵심을 제대로 관통하는 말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정말로 개발자는 이제 쓸모 없어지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건 아닙니다. 사라지는 게 아니라 역할이 바뀌는 거예요. 과거의 개발자가 어떻게 코드를 짤까 고민하는 coder였다면 이제는 AI라는 강력한 도구를 써서 무엇을 그리고 왜 만들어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프로덕트 엔지니어로 진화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초점이 기술 구현에서 비즈니스 문제 해결로 옮겨가는 거죠.
이런 변화를 아주 잘 보여주는 재미있는 신조어가 있어요. 바로 바이브 코딩이라는 건데요. 말 그대로 개발자가 그냥 이런 느낌, 이런 바이브로 만들어줘 하고 자연어로 툭 던지면 AI tool이 알아서 코드를 쫙 분석하고 만들어주고 적용까지 해주는 세상이 온 거죠. 개발의 방식 자체가 뿌리부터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새로운 시대에서 살아남고 오히려 더 잘 나가기 위해선 뭘 해야 할까요? 여러분을 위한 2025년 생존 가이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2025년 한국 시장에서 가장 유망한 개발자 직군 top 5입니다. 예상대로 1위는 AI, ML 엔지니어죠. 그 뒤를 클라우드, 사이버 보안, 데이터, 그리고 frontend 개발자가 바짝 쫓고 있습니다. 각 직군별로 어떤 기술이 필요하고 또 연봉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쭉 보시면서 내년 커리어 계획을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만약 좋아, 나도 AI 개발자 한번 해볼까? 마음먹으신 분들을 위해서 로드맵을 준비했습니다. 파이썬 같은 기초부터 탄탄히 다지고 머신러닝 모델 배우고 데이터 분석 연습하고 이걸로 실제 프로젝트 경험까지 쌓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배포까지 마스터하는 5단계. 물론 쉽진 않겠지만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면 길은 분명히 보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 기술만 판다고 다가 아니에요. 이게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코드를 짜는 걸 넘어서 진짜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사용자와 우리 제품을 깊이 이해하는 프로덕트 센스, 그리고 AI 도구를 내 손발처럼 부리는 AI 활용 능력이 필수입니다. 결국 이 모든 걸 관통하는 가장 핵심적인 능력은 바로 적응력, 그리고 계속 배우려는 자세 그 자체겠죠.
오늘 이야기한 이 모든 변화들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까요? 미래의 위대한 개발자는 서비스를 이해하고 비즈니스를 이해하며 진짜 가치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다. 맞습니다. 이제 개발자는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에요. 가치를 만드는 창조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AI라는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여러분은 이 도구를 그저 사용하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도구를 만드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